더불어 사는 풍요로운 안성에서 함께합니다. 안성인의 밥상, 나만의 비법 레시피 지금 공개합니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우리 안성인의, 우리 안성분들의 정말 넉넉한 삶이 담긴 비법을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하겠습니다. 권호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요, 15개 읍면동 대표 중에서도 금광면 마둔리 이장님이시자 셰프로 활동하고 계시는 우리 장혁재 이장님, 셰프님 모셨습니다. 인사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자, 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안성시 금광면 베티로 729번지 요리도 잘하고 노래를 더 잘할 수 있는 그 독쟁이 추어탕이라는 그런 음식점에서 <laughs> 셰프를 하고 있는 장혁재입니다.
네. 네. 네네네. 네. 자, 그러면 오늘, 야, 뭔가 지금 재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네.
오늘 준비하신 요리 메뉴, 뭐 이름 한번 소개 좀 해주시죠.
오늘 보여드릴 메뉴는 자연산 민물새우 참게탕입니다.
네.
네.
메인 재료가 지금 두 가지가 뭔가 딱 보이거든요.
네네.
소개 좀 한번 해주시죠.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새우 요새 최고 맛있을 텐데, 이게 그 민물새우입니다.
네. 아, 지금 어쩐지 오동통하더라고요.
이게 저 토화젓도 담그고 그러는 민물새우고, 네네.
네. 네네네. 자연산 민물새우. 그리고, 네.
이건 양식이 안 되고, 요것도 이제 그 참게, 여러분이 논이나 이런 데 가서 아마 보셨을 겁니다. 참게가 지금은 귀하지만 특정한 데서만 나와서 좀 귀한 참게입니다.
네네. 참게. 네.
이게.
역시나 이 참게도 양식이 안 돼서, 예, 자연산 참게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지금 살아있습니다. 새우도 지금 살아있거든요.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을 해볼 텐데, 이거를 지금 다 넣고 끓이나요?
네네. 그러면 저걸 다 넣고 이제 육수를 이제 낸 다음에 좀 이게 그 육수입니다, 이게.
네. 네. 아, 그러시군요. 네. 자, 여기 지금 육수가 저희가 여기에 있는 것들을 재료를 다 넣어서 2시간 이상 끓인다고, 예, 2시간 이상 팔팔 끓인 육수 베이스가 지금 여기 준비가 돼 있고요.
네네. 네네. 네.
자, 그러면 한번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그 육수에
네. 네. 요 무. 아이고야.
잘게 썬 무를, 무는 저거는 육수 넣는데 또 들어가는 거고, 요거는 이제 그 끓일 때, 예, 그 호박하고 애호박
<laughs> 네. 아, 육수 또 들어가고, 베이스에 또, 아, 탕에 이제 들어가는. 네. 네. 네.
이렇게 넣고, 그 다음에 이제 양념을 이제,
네. 자, 양념도 한번 쭉 한번 볼게요. 자, 요거는, 그러니까 나머지 거는 잘 알겠는데요.
네.
지금 이 양념은 지금 어떤 건지 좀 잘 모르겠거든요. 요거 이 양념에 대해서 한번 소개 좀.
그게 이제, 이거는 사실 제가 한 두 가지만 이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딴 저기 여기에 이제 보리가루가 들어가고요.
아, 네네네. 네. 보리가루 하나 들어가고.
건표고 갈아서 넣고, 예, 이제 그 건새우가루들 이제 <laughs> 그만하겠습니다.
네. 건표고 들어가고. 아, 지금 세 가지 말씀하셨는데, 두 가지 말씀하셨는데. <laughs> 네, 여기까지.
<laughs> 네네.
지금 사실 총 여기 그 5가지에서 6가지의 그 재료가 지금 배합이 되는데, 아, 오늘 <laughs> 세 가지 말씀드렸습니다.
네.
더 이상 말씀드리면 이거 비법이 공개가 되거든요. 근데 오늘 사실 나만의 비법 레시피인데, 요거는 이제 영업의 지장이 있을 것 같아서 요거는 저 딱 요 세 가지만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건표고, 그리고 건새우가루, 그리고 보리가루, 여기까지 <laughs> 세 가지만.
그만.
근데 너무 알짜를 다 말씀해 주신 거 아닌가?
그래도 손맛이 있기 때문에 똑같은 양념을 줘도 똑같은 맛이 안 나는 겁니다.
<laughs> 네. <laughs>
제일 먼저 넣을 거는 이제 그래서 네네.
직접 담그신 고추장과 된장을.
그래서 아마 저희 집에 오시면 아마 된장 맛을 보고 전부 이렇게 그거를 이제 사가시고 그러는데, 이걸 고추를 찍어 먹어도 맛있고 찌개를 이렇게 하는데도 참 맛있는 된장이거든요.
네. 네네. 아, 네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된장을, 예, 된장하고 이 고추장하고, 예, 한
네. 한 몇 대 몇 정도 비율로 섞으면 될까요? 된장하고 이 고추장하고.
3대1?
3대 1.
3대1 정도?
된장이 좀 더 많이 아니면 고추장이 3, 고추장이 3, 된장이 1.
아니요, 고추장이 조금 더, 된장이. 예, 예, 예.
아, 네.
요거는 이제 된장이 이런 탕에나 이런 새우나 이런 참게가 들어갈 때는 된장이 조금 들어가야 이제 비린내도 나고, 예, 비린내도 좀, 예, 네네네.
네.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네. 구수한 맛이 좀 나요. 비린내도 나고, 아, 불임도 잡을 수 있고. 네.
그래서 이렇게 한 다음에, 예,
자, 이제 고추장과 된장을 3대1 비율로 지금 섞어서, 아, 오늘 지금 함께하고 있는 이 정도 양이면 한 몇 인분 정도가 될까요?
예, 네. 요게 한 4인분 정도 되죠?
4인분 정도. 예. 이 전골 냄비 기준으로 했을 땐 4인분 정도 지금 되는데, 네.
네. 그런 다음에 이제, 고춧가루를, 네, 이렇게 고춧가루를 넣은 다음에, 네네.
아, 고춧가루는 2큰술 정도 좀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고춧가루, 굵은 고춧가루 아니고요.
요건
고운 고춧가루입니다.
아주 고운 고춧가루죠.
네.
요 소금은 이제 비금도 소금인데 요식업 조합 회원들만 살 수 있는 그런 특이한 그 소금이죠.
네. 네네. 아.
그래서 이거는 제가 한 3년 정도 이렇게 간수를 빼가지고 한 소금이라, 처음에는 그 소금은 물론 짜지만은 조금 있으면 아마 약간 달짝지근한 맛이 날 겁니다.
네.
소금이 원래 이게 간수를 뺀 소금이 그런 맛이 납니다.
맞네요, 맞네요. 네, 맞네요, 맞네요. 예, 간수 분명히 빼야죠.
천일염.
네.
자, 이제 천일염이 들어가고.
네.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비법 양념
<laughs> 네. 비법가루. 비법가루가 들어갑니다. 비법가루가 하나, 한 큰술, 두 큰술,
2큰술 반.
두 큰술 반.
이제 그 주 메뉴인 그 새우.
아, 새우가 들어가네. 벌써 들어가네요?
예, 예. 그래야 끓여야 되는 겁니다.
아, 네네.
푹 끓여야 해서 국물도 우러나고 이제 새우에서 우러나는 물 이제 같이 넣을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이제 새우가 들어갑니다. 쫙, 새우 들어갑니다.
자,
아, 새우 들어갑니다. 짜잔.
이제 이번에는
참게. 아, 대단히 성질난 참게입니다. <laughs> 사장님 지금 물리실까봐 제가 이렇게 <laughs> 아니, 많이 다려보셨을 텐데 물리실까봐 숟가락으로.
네. 아니, 난 사는 걸 보이려고.
아, 사는 거 보이려. 자, 여러분 이렇게 살았어요.
그렇지.
네, 이렇게 쫙 이렇게 살았습니다. 자, 이거 넣을까요?
넣으세요.
자, 뚜껑 안 닫아도 돼?
자, 그런 다음에 이제 팍팍 끓여서 이제 끓은 다음에 저희가 이제 반죽을
네. 네. 근데 반죽이 굉장히 찰지네요.
예, 찰진 이게 뭐 수제비도 그냥 그래서 손만 하는 게 아니라 반죽을 한 다음에 비닐을 두꺼운 걸 네 개, 세 개를 깔고 밟아요, 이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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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게 수타가, 이게 아니라 이제 족타라고 저희가 이야기죠.
예, 예.
뭐라고 그러지? 아, 족, 뭐라고 했는데, 하는데.
예, 밟아서 예, 이렇게 찍찍 늘어날 때까지 이제 밟아요.
네. 아, 발로 이렇게 밟아서. 아, 이 반죽에 있는 공기를 빼는 작업이죠.
그 차죠. 그렇죠.
그래 더 찰지게 만들어지는.
예. 그래서 이제 끓면은 이게 이제 이걸 잘라주는 이유는 이걸 잘라야만 해도 계속 나오는 우러나서 그 나오는 그 육수 맛이 더 시원해서 이거 암캐는 이제 그 딱지가 넓죠.
이야. 네. 엄청 지금 끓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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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이거 지금 알이 있나 봐요.
요거는 이제 알이 있을 겁니다.
네. 와.
이 알입니다. 노란 게.
예.
그래서 요 감칠맛 나는 알이 임금님이 그렇게 좋아하셨다는 거죠.
와. 국물. 아.
그래서 지금 요거를 이제 다 마저 자르겠습니다.
예, 예.
이렇게.
아, 야.
이렇게를 잘랐으면은 이제 이거 이제 수제비가 이제 들어갈 겁니다.
네. 네, 네. 수제비. 자, 수제비 신공 나갑니다.
예. 자, 이제 또 냄새가 또 점점 진해지고 있죠.
아, 이제 들어가면, 이제. 네, 네, 네.
그래서 마늘이 이제 들어갑니다.
마늘이 듬뿍 들어갑니다. 다 들어가나요? 제가 보니까 한 4큰술 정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네.
4큰술 정도. 탕에는 마늘이 또 들어가 줘야 깊은 맛이 또 우러나거든요.
예, 이 마늘하고 일단 음식은 그 우리 한국 음식은 마늘하고 파죠.
네네. 뺄 수 없어요.
예, 예.
예.
그 다음에는 이제 마늘 쓰면 파를.
아, 파 들어가나요? 자, 이렇게 들어가면 이제 색감이 또 확 또 살아나죠.
아,
파를 넣으면 또 조금 있다가 또 끓으면 또 냄새가 또 틀려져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어우, 냄비가 이거 좀 꽉 찼는데요. 네. 자, 이 정도면은 조리가 한 어느 정도 완성이 된 건가요?
80%는 한 거죠.
아, 이 정도면 이제 80% 정도가 완성이 됐고, 네.
네네. 네. 80%에서 이제 더 끓기만 하면 되는데, 예, 거기에 이제, 그러죠.
네네. 팔팔 더 끓여요. 이게 끓으면 끓을수록 더 깊은 맛이 나죠.
예, 거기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들어갈 게 있습니다. 요거 팽이버섯.
네. 팽이버섯.
팽이버섯을 이제,
네. 팽이버섯 넣고, 쑥갓.
그 다음에 쑥갓.
그죠. 쑥갓, 매운탕에 또 쑥갓 들어가야죠.
예, 쑥갓을
쑥갓이 올라가고, 그리고 홍고추 들어가고, 홍고추가 딱 올라가면 이제 색깔이 조화가 이루어졌고, 두부.
넣고, 마지막으로 요거, 그리고 또 이제 이게 재료가 좀 많다 보니까, 아, 요게
네. 두부를.
두부가 단단한 두부가 있고 물렁물렁한 두부가 있는데, 단단한 두부를 하면은 좀 맛이 덜 나고, 또 물렁물렁한 두부는 쓸다가 막 이렇게 뭉개지고 그러거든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단단한 두부와 물렁한 두부, 이렇게 마트에 가면 부침용과 찌개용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죠, 그러죠.
그러니까 부침용은 좀 더 단단하고 찌개용이 조금 물렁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예, 예.
네.
요거는 찌개용으로 두부가 이제 여기 또 나중에 건져 먹는 묘미가 또 있고, 또 특별한 맛은 두부고요, 그냥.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laughs> 아, 여기 표고.
빠졌네. 네.
네, 아까 <laughs> 시작하기 전에 이거 막 다듬으시려고 그랬는데 제가 말렸었거든요. 네. 이렇게 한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표고 이게 길게 썰지 않고, 아, 이렇게.
예.
자, 이제 이 버섯이 딱 들어가면 또 이제 표고의 향이 싹 배어 나오는 그 모습으로.
표고는 사실 덜 익어도, 그러니까 살짝 데쳐만 먹는 거니까 좀 덜 익어도 이제 맛은 항상 표고 맛을 갖고 있죠.
그렇죠, 그렇죠. 예.
아, 이건 이제 얼큰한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예, 청양고추를 넣어야 되고, 그렇지 않으신 분들은 이제 고춧가루 자체가 좀 매콤한 걸 갖고 있기 때문에 좀 이렇게 봐도 얼큰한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제 <laughs> 이걸 또 한 스푼 넣어드리죠.
네. 그렇죠. 청양고추입니다. 네. 네네. 한 스푼. 청양고추도 혹시 직접, 아, 농사지은 청양고추.
그럼요. 네. 네네.
야. 자, 이제 정말 팔팔 끓고 있거든요. 그 끓는 사이에 저희가 좀 주변 정리를 좀 했고, 자, 이제, 그릇을 좀 옮겨 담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와, 수제비, 표고버섯, 아우. 자, 이렇게 해서, 자, 우리 자연산 민물새우 참게탕이 완성됐습니다. 야. <laughs> 너무나 고생 많으셨어요.
아유, 고맙습니다.
이게 막 끓고 하는 이제 열악한 저희 이 환경 속에서도 와, 제대로 된 깊은 맛을 보여주기 위해서 너무나 애쓰셨는데, 자, 우리 시청해주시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한 말씀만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음식을 나름대로 어머니한테 전수를 받아서 지금껏 이제 열심히 해오면서 나름대로 또 개발할 건 개발하고 이렇게 해서 지금까지 왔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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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도 우리 오시는 고객분들한테는 항상 제 가족, 제 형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음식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뭐 항상 이렇게 애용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변함없는 음식 맛으로 여러분께 보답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안성인의 밥상, 자, 나만의 비법 레시피 공개를 여기서 이제 마무리할까 하는데요. 자, 우리 안성시 금광면 중에서도 마둔리에 오시면, 자, 여기 자연산 민물 새우 참게탕을 드실 수 있다라는 걸 말씀드리면서, 자, 우리 사장님 곁으로 가시면 푸짐하게 정까지 얻어가실 수 있다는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참고로 저희는 그 간판이 지금 다 거의 다 지어다시피 했는데 간판을 몰라서 지금은 뭐 이제 내비를 이제 쳐서 이렇게 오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래도 이제 그 맛 때문에 이렇게 찾아오시는 분들 때문에 저희가 참 항상 감사드리고 아이고 참 감사드립니다.
네. 네. 네, 맞아요. 예, 예. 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항상.
알겠습니다. 네, 네. 자, 우리 더불어 사는 풍요로운 안성을 위해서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15개 읍면동에서 대표분들이 나오셔서 요리를, 그들만의 레시피를 공개하는 이 프로그램인데요. 오늘 저녁 혹시라도 이 메뉴 뭔가 선택을 하셨다고 하면 그냥 넘어가지 마시고 안성시 유튜브 채널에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까지 좀 많이 달아주시고요. 그리고 안성시 그 블로그도 운영하고 있거든요. 그 블로그에 이 레시피가 또 공개가 될 겁니다. 혹시라도 여러분과 함께 끓여보시고 함께 조리해보시고 그 후기까지도 남겨주시면 여러분에게 혹시라도 더 큰 복이 따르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이만 우리 금광면에서 함께 나와주셨었죠. 자, 우리 대표 장혁재, 네, 이장님이시자 셰프님과 함께한 시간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